안녕하세요. 낚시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아, 요즘 이제 날이 굉장히 춥습니다. 아, 요즘 이렇게 중부권은 얼음이 상당히 두껍게 얼어갖고 이제 얼음 낚시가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어, 얼음 낚시할 때 이제 얼음을 뚫는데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얼음 쉽게 뚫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부터 이제 얼음 뚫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라이트닝에 사용하고 있는 천비 얼음끌입니다. 아, 제가 십 년 넘게 지금 사용하고 있지만 아직도 짱짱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얼음끌을 보면 이게 조각도하고 똑같아요. 얼음뜰은 날이 한쪽으로 이렇게 쫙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 칼날과 같이 한쪽으로만 이렇게 싹 깎여 있고요. 이쪽 깎이고 한쪽은 뭉툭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 즉 이 얼음끌은 조각도하고 같습니다. 원리가 조각도와 같기 때문에 이 얼음끌의 결을 최대한 이용해 갖고 얼음을 쫙쫙 밀어주는 겁니다. 아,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얼음 굉장히 짱짱하게 얼었죠? 지금같이 이렇게 때려 갖고 이 두꺼운 얼음을 깨다 보면 너무 힘듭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엄청 힘들죠? 이렇게 깨갖고는 지금 이렇게 두꺼운 얼음 정말 깨는데 답이 없습니다. 이렇게 깨는 것이 아니라 얼음은 지금 마치 이 결, 이 얼음끌이 있는 결 보이시죠? 이쪽 이렇게 깎여 있죠? 이 깎인 결을 밑에다 두고 얼음을 스키 타듯이 쭉쭉 밀어주는 겁니다. 쭉쭉 밀어주면 얼음이 대패 밀듯이 쫙쫙쫙 나갑니다. 그러면 얼음을 아주 쉽게 쭉쭉쭉쭉 밀면서 얼음을 이제 나무 대패 밀듯 쫙쫙 밀어주는 겁니다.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대패 밀듯 쫙쫙 밀면은 얼음이 정말 쉽게 뚫립니다. 계속 대패 밀듯 밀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 두꺼운 얼음 대패 밀듯 아주 쫙쫙쫙쫙 밀어줬습니다. 이렇게 얼음을 쫙쫙 밀어주고 그 후에 이거를 딱딱 마무리를 해줘야 됩니다. 이 끝이 이제 날카로워졌기 때문에 이렇게 얼음을 마무리 해주시면 이제 구멍이 완성이 됩니다. 아, 지금 얼음끌 제가 굉장히 얼음 두껍게 얼었는데 어, 대패 밀듯이 쭉쭉 미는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어, 구멍 굉장히 두꺼운 거 굉장히 한 이만큼 얼었습니다. 이만큼 얼은 거를 순식간에 뚫는 거 보여드렸고요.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결 보이시죠? 얼음끌의 결, 이 날려, 이렇게 눕혀져 있는 결을 밑에다, 밑에다 대고 대패 밀듯이 쭉쭉 밀어주는 겁니다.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얼음끌 대패 밀듯이 아주 쉽게 뚫어드렸습니다. 어, 지금 얼음 두께 이거 상당히 두꺼워요. 한 이만큼씩 돼갖고 굉장히 안전한 두께인데 얼음끌을 이제 금방 뚫었습니다. 아, 지금같이 얼음 구멍 뚫는 법, 이 조각도처럼 결을 이용해서 대패 밀듯 얼음을 쫙쫙 밀어 주셔야지 두꺼운 얼음도 아주 쉽게 뚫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셔야 되고요. 얼음끌은 조각도와 같습니다. 항상 이 얼음끌 막 때려갖고 망치처럼 때리는 것이 아니고 대패 밀듯 쫙쫙 밀어줘야지 얼음을 쉽게 뚫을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어, 얼음낚시 출조 시 어, 구멍을 한 몇십 개씩 뚫게 되는데요. 아, 이럴 때 요령이 없으면 얼음 뚫기 정말 힘듭니다. 그리고 망치처럼 얼음끌을 막 때리시는 분 계신데 어, 그렇게 뚫게 되면 힘도 많이 들고 얼음끌도 망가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얼음끌을 뚫을 때는 얼음결, 끌의 결을 이용해서 쭉쭉 대패처럼 밀어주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안전하고 즐거운 얼음낚시가 되셨으면 합니다. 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